아, 이제 됐어요. 네. 영상 녹화 시작했고요. 자, 어, 본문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과입니다. 제목부터 먼저 보세요. Put a roof over someone's head. 얘들아, 누군가의 머리 위로 지붕을 올린대. 뭔 소리야? 어?
흰색 잘 안 보여요.
아, 흰색 잘 안 보여요? 네, 누군가의 머리 위로 지붕을 올린댄다. 뭔 소릴까? 아이씨. 자, 여기 집을 지어주다야. 어, 집을 지어주기야. 집 지어주기. 아니, 누구 사람의 머리 위에 지붕 올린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이거 집 지어준다는 얘기야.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나오는 겁니다. 됐죠? 이게 제목이고요. 이게 언제죠? 미국의 대통령 중에 지미 카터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대통령에서 내려오고 나서 이제 자선단체를 하나 만들어요. Habitat, 그러니까 habitat이 서식지 또는 거주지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에 집이 없는 어떤 그 이제 주거가 조금 좀 열악한 곳을 찾아다니면서 집을 지어주는 거야. 근데 무조건 다 지어주는 게 아니야. 그래서 뭐 신청을 받아서 뭐 이렇게 하는데 그 전 세계적으로 이제 자원봉사를 모집을 하거든요. 그 선생님도 사실은 이거 너무 관심이 예전에 좀 있어가지고 정말로 나중에 되면 선생님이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에 꼭 가보고 싶은, 놀러 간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이게 좀 고생하러 가긴 가는데 그 내용입니다. 자, 어쨌든 보세요. Sometimes you may feel upset. 끊을게요. 가끔씩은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Feel upset. 원래 upset은 화가 나는 의미긴 한데 뭐 기분이 나쁜, feel upset 이렇게 기분 나쁜 이렇게 할게요. 기분 나쁨을 느낄 수 있어. 언제? When you wake up suddenly from a nightmare. Nightmare는 악몽이죠. 됐죠? 선생님 악몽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어, 수학 시험이요. 정말로 웃긴 게 선생님이 다시 학교로 가서 수학 시험을, 수학 문제를 딱 보는데 단 한 문제 못 풀어. 그래서 어 웃게. <laughs> 그게 학교 다닐 때 얼마나 스트레스면 지금도 한 번씩 그래. 그러니까 내가 하, 이거 학원에서 이거 가르치고 있다 보니까 니네 스트레스를 선생님이 조금 이해를 해. 영어는 그나마 좀 괜찮죠. 난 선생님 뭐가 안 되죠? 한글 안 되잖아요. 근데 국어 시험 때문에 어 하고 깬 적은 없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 수학 시험에 그렇게 선생님은 진짜 스트레스였어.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아직까지 수학 문제를 딱 봤는데 한 문제를 못 풀고 있는 내 자신을 보면서 그게 악몽이에요. 그게 이때가 몇십 년 동안 그걸 꿔. 한 번씩. 미쳤지?
네. 자, 어쨌든 but you can always let out a sigh of relief. 악몽으로부터 갑자기 깨었을 때 기분 나쁨을 느껴. 그러나 너는 항상 can always, always는 일단 갈로칠게. 항상 let out이 내쉬다야. A sigh of relief는 안도의 한숨이야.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 내쉴 수 있다. 안도의 한숨 이렇게 할게. Relief가 안도고요. sigh가 한숨이에요. Let out은 바깥으로 내쉬다 이런 의미고. 빨간 펜입니다. No matter how를 같이 밑줄 그어주시고 별표 하나 치세요. 한 단어로 쓰면 얘는 however로 쓸 수 있습니다. 밑에 필기합니다. 별표 하나 치고 필기할게요. 보통 우리가 however라 하면 그러나로 쓰이는데 얘는 복합관계 부사로서 no matter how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however 또는 no matter how는 서술형 문제로 되게 좋아합니다. 뒤에 뭐가 나오냐면 형용사나 부사가 먼저 나와요. 그리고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원래 이 형용사나 부사가 원래 위치가 어디였냐면 요 뒤에 있는 동사 뒤에 요 자리였어. 그래서 일종의 순서가 바뀌어 있는 도치야. 우리가 말하는 도치는 주어와 동사의 위치만 바꾸면 도치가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주어와 동사의 위치는 바뀌지 않고 뒤에 있는 동사 뒤에 자리에 있는 앞, 이 아이를 앞으로 당겨오잖아. 그래서 얘는 어떤 식으로 많이 나오냐면 첫 번째, scary 적을래? scary 뒤에 ly를 적어서 더 무섭게 이걸 적을래? 여기 나와. 그래서 일단 얘는 형용사제. scary 적을래? scarily 적을래? 이렇게 나오거든요. 두 번째, 아예 그냥 이 문장 자체를 서술형으로 배열하는 문제가 나와. 뭔지 알겠니? 그래서 어순 주의할. 그래서 별표 요거는 서술형 나올 수 있으니까 확인해. 해석은 아무리 뭐뭐라 할지라도. 그래서 얘는 양보의 의미입니다. 실제로 although나 though를 쓰게 되면 주어 동사 그대로 어순을 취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 꿈이 아무리 무섭다 하더라도 이거죠. 적어도 at least 적어도 You've waken up safe and sound in your own house. 이거 safe and sound를 같이 밑줄 그어서 그냥 안전한이라고 하나로 해라. Safe and sound 그냥 이 아이는 뭐 안전하고 무사한 상태 뭐 이렇게 되어 있거든. 근데 무사히 또는 안전하게 이렇게 너희 집에서 적어도 깨어난다. 원래 사운드의 의미가 뭔지 아세요? 소리 말고.
인정.
어? 건전한. 건전한. Sound mind in sound body. 그러니까 건전한 육체에 건전한 정신이 든다. 뭐 이런 거 있, 있거든. 보통 그렇게 많이 쓰는데 사운드가 형용사로 쓰였다 이거 알겠어? 그래서 건전한 의미인데 그냥 safe and sound를 같이 밑줄 그어서 안전하고 무사한 뭐 이런 의미로. 그래서 무사히 이렇게. 자, you've wake up. 이때 you've는 have의 약자죠. 그죠? You have. 자, 너는 깨어난다. 적어도 너는 집에서 깨어나는 거죠. 됐죠? You can go back to sleep. 너는 다시 자러 갈 수 있다. Because you know. 너는 알고 있기 때문에. 대생략이죠? Your loved one. 이때 사랑하는 이야 loved는 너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are just around the corner. 형광펜. Around the corner는 가까이 그냥. In your own bed. 너의 침실 바로 가까이에 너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다시 자러 가. 그러니까 악몽을 꾼다 하더라도 어쨌든 딱 깨면 집이잖아. 다시 자고 들어가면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뭘까? 보통 우리가 너무 당연시 여겨지는 집이야. 그제? Your home is a special place. 너의 집은 특별한 장소이다. 형광펜 칠게. 이때 that은 잘 보세요. place가 나왔기 때문에 얘는 이 that은 관계 부사일까 관계 대명사일까? 보통 우리가 place만 보게 되면 이때 that 대신에 where를 적을 수 있을 것 같죠? 절대로 안 됩니다. 이유는 형광펜 칠게요. protect라고 돼 있지. 이게 뭔데? 동사지. 그러면 얘는 주어가 없지? 그럼 대명사 역할을 해야 되겠지. 이 아이는 where가 아니라 which. 그런데 이거 왜 이렇게 나오냐면 잘 봐. A special place 나왔기 때문에 that 대신에 where 적어놓고 물어본다면 애들 거의 대부분 다 낚여. 어? place 뒤에 where네? 아무 생각 없대. 빨간 펜으로. 이거 포인트 문법이라 그랬잖아요. 어, 이 부분 이렇게 나온다. where 적지 마. that이나 which다.
왜? protect가 지금 동사 형태로 쓰였기 때문에. 자, 그럼 얘는 해석, 수식하는 것처럼 해석해 봅시다. 어떻게? 자, protect you and your family from everything. 모든 것으로부터 너와 너의 가족들을 지켜주는 특별한 장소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꾸며주는 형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where는 안 된다. 알겠니? 다시 관계부사 where 나오면 뒤에 뭐부터 나와야 돼? 주어부터 나와서 완전한 문장이야. 알겠어? 동사 나오면 절대로 관계부사 못 쓴다. 기억해라. 알겠니? 자, 그럼 봐봐. 이제 집에 대한 내용이야. 자, unfortunately 뜻이 뭐예요?
불행.
오케이, 불행하게도 this is not a reality. 이것이 현실은 아닙니다. That everyone's share. 모든 사람이 공유하는 현실은 아니다. 이것이 불행이도. 자, 이때 that은 관계 대명사죠, 역시. 맞죠? 모든 사람들이 공유하는 현실. 그래서 이때 목적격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에 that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 됐죠? 이 관계 대명사 관대라 적을게. 목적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Many people around the world. 세계의 많은 사람들은 don't wake up in a soft and comfortable bed. 깨지 못합니다. 부드럽고 안락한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한다. Instead, 대신에 they open their eyes. 그들은 눈을 뜬다. 그리고 나서 to see a dirt floor. Dirt가 더러운 또는 먼지가 쌓인 바닥. 맞죠? 여기 dirt가 뭐라고요? 먼지가 쌓여 있는 흙바닥. 그래서 얘는 흙바닥이라고 할게 그냥. 또는 leaking, 새는 roof가 지붕이잖아. 맞지? 변변치 않은 집에서 깨는 거야. 집이 거의 없거나. 알겠죠? 우리는 참 이게 상상이 안 가겠죠. 그죠? 그죠? I didn't realize for a long time. 나는 오랫동안 for a long time 깨닫지 못했습니다. That something I take for granted. 내가 당연시 여기는 괄호 친다. Something 이것이 could be someone else's biggest dream. 다른 누군가의 가장 큰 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랫동안 깨닫지 못한다. 빨간 펜. 이때 that은 뭘까? 별표 하나. 관계 대명사도 관계 부사도 아닌 접속사입니다.
근데 왜 이걸 또 별표를 쳤냐? 역시 이 아이도 when 적으면 되는데 안 된다. 어, 똑같다. 아까 place 뒤에 that 나와 있었지? 그지? 그나마 그 이 아이는 관계 대명사긴 했어. 맞지? 근데 얘는 for a long time이 있어. time 있다고 무조건 when 적으면 돼, 안 돼? 자, 다시 한번. 니네들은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형태로 문법을 배웠어, 이때까지. 맞지? 형태로 배웠잖아, 거의. 교과서만큼은 내용 다 파악하면서 해라. 알겠니? 그래서 방금 했던 요 time 뒤에 또 when 딱 적어놓으면 어? 시간 뒤에 when이네 하고 허허 하고 넘어간다. 미쳐버리겠다. 뭐라는지 아니? 선생님. 뒤에 something I take for granted could be someone else's biggest dream이 완벽한 문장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time이 오 time 뒤에 완벽한 문장 그러면 관계부사 when 이거 맞잖아요. 이렇게 한다니까. 해석해. realize에 붙어서 that이 온 거야. 그래서 that 이하를 깨닫다 의미다. For a long time은 괄호. 이렇게 연결되는 게 아니야. time하고 when하고 연결되는 게 아니야. 이거 when 쓰면 안 돼, 알겠니? 오랫동안 나는 이러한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Something I take for granted 이렇게. 됐지? 여기까지? 질문요? 없어요? 자, 필기하시고요.